다음 곡은 Nevermind입니다. 들어볼게요. 인트로.
앞만 보고 달렸지. 주위를 둘러볼 틈 없이. 어느새 나는 가족의 자랑이 됐고 어느 정도 성공을 했어. 사춘기란 말하는 그쯤 생각이 나는 문득 그 당시 나는 어렸고 무서울 게 없었지. 몇 번의 좌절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. 달라진 거라곤 그때에 비해 조금 커진 키와 동나이대에 비해 조금 성숙해진 시야. 남산동의 지하 작업실에서부터 압구정까지 깔아놓은 내 비청춘의 출처. 주위 모두 말했지 오버하지마. 음악한답시고 깝치면 집안 거덜내니까. 그때부터 신경 안 썼지 누가 뭐라던지. 그저 내 꼴린 대로 내 소신대로 살아갈 뿐. 네가 보기엔 지금 난 어떨 것 같냐. <laughs> 내가 보기엔 어떨 것 같아. 내가 망하길 기도했던 몇몇 놈에게 물을게. 집안 거덜낸 것 같냐 새끼야. I don't give a shit, I don't give a fuck. 하루 수백 번 네 버릇처럼 말했던 내게서 신경 꺼. 실패나 좌절 맛보고 고개 숙여도 돼. 우리는 아직 젊고 어려 걱정 붙들어 매. 구르지 않은 돌은 음식시키기 마련이거든. 내게 돌아갈 수 없다면 직진 실수 따위 모두 다 이겨. Never mind 쉽진 않지만 가슴에 새겨놔. 부딪힐 것 같으면 더 세게 밟아 임마. Come on. Never mind, never mind. 그 어떤 가시밭길이라도 뛰어가. Never mind, never mind. 세상엔 네게 어쩔 수 없는 일도 많아. You better Never mind, never mind. 부딪힐 것 같으면 더 세게 밟아 임마. Never mind, never mind. 포기하기에는 우린 아직 젊고 어려 임마. Never mind. 부딪힐 것 같으면 더 세게 밟아 임마. 부딪힐 것 같으면 더 세게 밟아 임마. Never mind.
제가 이 전 영상에 최애가 누구냐라는 말에 그날 그날 최애가 다르다. 영상을 볼 때마다 다르다. 고로 30분에 한 번씩 최애가 바뀐다. 고로 나는 지금 BTS를 전부 다 사랑하고 있다. 전부 다 빠졌다. 라고 대답을 저 영상을 찍었는데, Today, 이 today 최애는, 오늘의 최애는 민윤기인 걸로. <laughs> 나 이렇게 쉬운 여자였나? 아, 내가 이렇게 쉬운 여자였나?
되게 저한테 위로가 되는 곡이에요. 제가 지금 딱 명심해야 될 곡이에요. 부딪힐 것 같으면 밟아. 더 세게 밟아. 엄마, 어? 밟으란 말이야. <laughs> 너 말이야. 저에게 되게 힘을 주는 그런 곡입니다. 그게 너무 그런 것 같아요. 방탄이들이 거쳐왔던 시간들과 그런 순간순간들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민윤기를 만들고 또 하나의 RM을 만들고 제이홉을 만들고 석진이를 만들고 V를 만들고 JK를 만들고 지민이를 만들잖아요. 그 걸어온 순간순간 그 모든 시간들이 되게 소중한 시간들이잖아요. 그 모든 시간이 쌓여가지고 얘네들을 만드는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게 쌓여서 이렇게 자기들 스스로 다짐이면서 그리고 듣는 리스너들에게 위로가 되고 자극을 줄 수 있는 음악을 만든다는 것은 정말 멋진 아티스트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. 아, 진짜 Nevermind로 제가 좀 달려야 되는데, 제가 신년 들어가지고 달려야 할 일 있는데 좀 이렇게 마음을 가다듬지 못했던 것 같은데 되게 저한테 지금 자극제가 되고 있습니다. 운전할 때 그런 얘기 있거든요. 앞에 뭐가 있는데 뭐 동물들이나 아니면 뭐가 있는데 내가 피하면 부딪힐 것 같으면 더 세게 밟아야 된다고 한단 말이에요. 안 그러면 내가 핸들을 꺾거나 브레이크를 밟거나 하면 되려 내가 사고를 당하기 때문에 부딪힐 것 같으면 악셀을 더 세게 밟아가지고 치고 그 벽을 뚫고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, 지난 연도에. 그래서 Nevermind로 제 앞에 있는 벽을 뚫고 악셀을 더 밟아가지고 달려보겠습니다. 방탄들도 그랬으니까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다음 곡은 Tomorrow인데요. Tomorrow를 한번 들어볼까요? 나 되게 기분 좋아졌어요. <laughs> 뭔가 노래 들으니까 막 더 좋아졌어. 자, 역시 Tomorrow를 치니까 바로 첫 줄에 나오죠. 첫 줄에 나온 거 들읍시다.
아, 이건 뮤비인가 봐요. 맞다, 이건 정규곡이죠. 좀 집중해서 들어볼게요. 아, 가사구나.
같은 날 같은 날 같은 달 같은 달 24/7 매번 반복되는 매 순간 매 순간 어중간 어중간 한내 삶 한내 삶 20대의 백수는 내일이 두려워. 참 웃기지. 어릴 때 뭐든 가능할 거라 믿었었는데 하루를 벌어 하루를 사는 게 빠듯하단 걸 느꼈을 때 내 기분은 Control B 계속해서 다운되네. 매일매일이 Control C Control V 반복되네 boy.
우리가 그토록 기다린 내일도 어느새 눈을 떠보면 제 이름이 돼. 내일은 오늘이 되고 오늘은 어제가 되고 내일은 어제가 되어 내 등 뒤에 서있네. 삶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살아내는 것. 그렇게 살아내다가 언젠가 사라지는 걸. 멍 때리다가 너 쓸려가. If you ain't no got the guts, trust. 어차피 다 어제가 되고 말 텐데 하루하루가 뭔 의미 계속 행복해지고 독해지고 싶었는데 왜 자꾸 약해지기만 하지. 계속 나 어디로 가. 여기로 가고 저기로 가도 난 항상 여기로 와. 그래 흘러가긴 하겠지 어디론가. 끝이긴 할까 미로가.
<laughs>
우리 아직 너무 어려. Tomorrow 문을 열어. 닿기에 많은 것들이 눈에 보여. 어두운 밤이 지나면 밝은 아침도 있듯이 알았어. 내일이 오면 밝은 빛이 비추니 걱정은 하지 말아줘. 이건 정지가 아닌 네 삶을 쉬어가는 잠시 동안의 일시정지. 엄지 올리면 네 자신을 재생에 모두 보란듯이 네 꿈을 따라가 like breaker. 부서진대도 better. 내 꿈을 따라가 like breaker. 무너진대도 뒤로 달아나지 마 never. 이제 새벽이 가장 어두우니까 어느 날에 넌 지금의 널 절대로 잊지 마. 지금 네가 어디서 있든 잠시 쉬어가는 것일 뿐 포기하지 마. 알잖아 너무 멀어지지 마 tomorrow. 멀어지지 마 tomorrow. 너무 멀어지지 마 tomorrow.
아이고, 아우, 되게 위로가 되는 곡이네요. 아니, 가사도 가사고 노래도 노래인데요. 노래 되게 세련됐네요. <laughs> 비트도 그렇고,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한 1990에 나오는 그런 유의 이렇게 이런 것, 이런 뉴잭스윙이라고 그러나요? 그런 느낌도 좀 있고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아, 네. 아, 내일이 있다는 건 참으로 좋은 거죠. 저도 저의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, 저의 내일을 위해서 오늘에 전념하겠습니다. 좀 그런 마음이 들어요. 나의 투모로우를 위해서 today에 전념하는 그런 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되게 중요하거든요. 내일만 있는 건 아니니까 오늘도 있는 거잖아요. 오늘이 하나하나 하나 모여가지고 내일을 만드는 건데, 그래서 나의 내일을 위해서 오늘에 전념하고 오늘에 좀 더 쏟아붓고 나를 그러기를 바라고, 그렇게 못할 때 이 곡을 들으면 더욱더 그러고 싶어지는 마음과 그렇게 될 거야라는 희망에 부풀 수 있는 그런 곡인 것 같아요. 되게 그러니까 막 너무 이렇게 우울하지 않아요. 곡이 희망차요. 되게. 나 그렇게 들었거든요. 나만 그렇게 들었나? 나 되게 희망차게 들었는데. 그리고 요 노래는 멜로디가 아주 제 취향이라서 좋네요. 그리고 내일을 위해서 오늘 노력하고 있는데 그게 잘 안 되는 분들도 있잖아요. 너무 지치고 힘들고 아, 그만했으면 좋겠고 내가 지금 이런다고 내일이 달라질까? 이런 생각하고, 내가 오늘 이런다고 이렇게 발버둥 친다고 해서 나의 내일이 뭐가 달라지나? 그런 생각이 들 때, 그렇게 마음을 다잡지 못하고 있을 때 요 곡을 듣는다면 되게 위로가 될 것 같고, 어떤 그런 막 뭘 해야겠어 이런 생각이 안 들더라도 내가 잘 살고 있구나. 내가 내일을 위해서, 내가 나의 내일을 위해서 나의 오늘을 잘 지내고 잘 보내고 잘 살고 있구나 라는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 제가 지금 그런 생각이 드니까요.